출산 가방을 이제 내일 병원에 가서 마지막으로 쓰는 것까지 다 정리해서 넣었는데 생각보다 출산 가방이 진짜 엄청 들어가는 게 많네요. 지난번 쌌을 때만 해도 별로 없었거든요. 어느 정도냐면 다 쌌는데 심지어 여기 노트북이랑 수건은 넣지도 못했어. 그래서 그거는 따로 가방에 넣으려고요. 저희 오빠 짐도 아예 못 넣어서 오빠 짐도 따로 넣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뭐뭐 넣은지 아주 간략하게 한번 보려고요. 이제 드디어 진짜 내일이면 제왕절개를 예약한 날인데 너무 실감이 너무 안 나는데 오늘 밖에 나다니는데 몸도 너무 가볍고 꼬리뼈 좀 아픈 거 빼고는 너무 멀쩡한걸요? 저도 자연분만을 할까 하다가 진짜 고민 많이 했는데 저 꼬리뼈가 아예 골절된 적이 있어서 의사 선생님이 확률상 뭐 애기 머리가 걸릴 수도 있거나 아니면 다시 꼬리뼈가 부러질 수 있다고 하는데 꼬리뼈 부러졌을 때 진짜 엄청 아팠거든요. 한 달 동안 제대로 눕지도 못하고. 그거는 진짜 애기까지 보면서 그런 거 너무 충격적일 것 같아서 그냥 괜히 고생해서 막 열 시간씩 진통하다가 꼬리뼈 다시 부서지고 제왕절개하고 이런 엔딩을 맞이하고 싶지 않아서 그냥 저는 제왕을 택했어요. 아무튼 제왕절개 하려고 지금 챙긴 준비물들 진짜 간략하고 빠르게. 이거 바디로션? 다행히도 하나도 배가 트지 않고 막달 맞았습니다. 이거 그리고 유축기, 이거 물티슈 각각 제 거랑 애기 거, 그리고 세면도구, 세면도구랑 안에 이제 제가 바르는 로션 이런 거, 세안용품들, 샤워하는 것들, 그리고 속옷 각각 다 챙기고, 이거 종아리 마사지기 붓기 때문에 챙겼고, 그리고 원래 기존에 제가 먹던 영양제들 그대로 다 챙겼고요. 이거 철분제랑 이거는 효소랑 유산균 이런 거 제가 원래 기존 먹던 영양제. 이거는 애기 영양제랑 애기 로션. 그리고 애기 속싸개랑 배냇저고리 모자. 지금 이렇게 챙긴 거고, 그리고 이거는 병원에서 쓸 콘센트. 혹시나 길이가 부족할 수도 있을까봐 일단 여유 있는 걸로 챙겼어요. 그리고 이거 일주일 동안 못 씻어서 오 일인가? 제왕절개 못 씻는 데서 드라이 샴푸 그냥 올리브영에서 급하게 샀고, 급하게 샀는데 세일해서 그냥 인터넷 주문 안 하고 샀어요. 이거 손목보호대, 맘스 안심 팬티 두 개 했고, 그리고 저는 원래 기존 집에 있던 오버나이트 큰 거 하나 그냥 따로 챙겼어요. 오버나이트 큰 거 아예 그냥 병원용 있어가지고 이거 챙겼고, 그리고 이거는 복대. 이건 에르고바디 복대 저는 샀는데 병원에서 처음에 제왕절개 하면은 그 피 막 묻고 하니까 처음엔 그냥 병원에서 싸, 파는 싼 거 쓰고 저걸 다 본인이 사온 개인 거는 좀 이따 쓰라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병원에서 하나 구매하고 저거는 가서 쓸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거 양배추팩. 왠지, 왠지 젖몸살 심하게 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아, 이거는 가슴 찜질팩이고 이게 양지, 양배추팩. 그러고 이거는 저 마스크팩. 이거는 비데 물티슈. 그리고 이거는 수유 패드. 이거 다 쓸지 안 쓸지는 완전히 모르지만 그래도 병원에서 파는 것들이 좀 더 다 비싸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건 모유 저장팩. 그리고 이거 무조건 필수라고 하는 물 없이 씻을 수 있는 샤워 티슈. 이것도 그냥 인터넷에서 샀어요. 가성비 괜찮은 걸로 사서 써보고 괜찮으면 더 쓰려고요. 이렇게 끝인데 짐이 왜 이렇게 많은 건지 해외여행 가는 수준만큼 많은 느낌이랄까? 그리고 병원에서 개인 수건이랑 수저 챙겨오라 해서 수저 챙기고 제 개인 업무 볼 노트북 이렇게까지 챙겼습니다. 그랬는데 이십팔 인치 캐리어가 꽉 찼어요. 완전히. 더 이상 들어갈 데는 없어. 남편 짐은 따로 챙기려고요. 이렇게 끝났습니다. 아니, 너무 실감도 안 나고 너무 이상해. 다들 제왕절개는 하기 전에 약간 이렇게 실감이 안 나는 거겠죠? 오늘도 이것저것 다닌다고 치과 갔다가 아이폰 서비스 센터 갔다 했는데 몸이 너무 가벼워서 깜짝 놀랐잖아요. 평소보다 더 가벼운 느낌? 아! 이거 충전기도. 충전기랑 하나 더. 종아리 압박붕대 두 개 챙겼어요. 전 땀 많이 흘릴 수도 있으니까. 원래 구매해둔 게 있었어서 땀 흘리고 나면 많이 씻지 말라 하더라고요.
그러고 내일, 아 오늘 저녁에 저는 그 뽀로로 주스 보리차 맛? 그거 먹기 빨대보다 그게 먹기가 더 편하다더라고요. 제왕절개 하고 나면. 그래서 저는 그거 사서 갈 예정입니다. 병원에서 챙겨오라는 개인 수건 챙기고 이렇게 짐 끝! 아, 내일 잘 해내고 오는 걸로. 마음이 싱숭생숭하네요. 뭔가 제왕절개는 별로 무섭지 않은데 그 아기가 생긴다는 게 이제 약간 조금 두려운 느낌? 내가 뭔가 다 책임지고 케어해야 될 것 같다는 느낌이 확 드는. <laughs> 물론 남편도 같이 하겠지만 그래도 일단 오빠는 일이 주가 있으니까 제가 쉬는 동안은 더 좀 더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이렇게 출산 준비물 끝입니다. 잘하고 올게요. 화이팅!